전치사를 오늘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는 음, 칠십팔 쪽이고요. 그 헬라어 전치사는 뭐 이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그냥 전치사의 그 용법만 좀 살펴보면 되고요. 먼저 전치사가 뭔지를 보면은 전치사 뭐 영어에서 우리가 이제 배운 것과 비슷해요. 전치사는 명사 앞에 나와서 그 명사와 다른 문장을 연결시키는 역할을 하는 품사를 말한다. 영어랑 같죠. 전치사 앞에 나와서 전치사, 명사 앞에서 다른 문장과 그 명사를 연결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영어의 전치사는 언제나 목적격을 취하지만 헬라어의 전치사는 목적격이 아닌 다른 격을 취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소유격이나 여격을 취할 때도 있다. 요게 좀 달라요. 그래서 이제 요 부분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제 전치사의 종류로 들어갑니다. 먼저 아나라는 전치사를 봅니다. 아나는 뒤에 목적격을 와요. 이렇게 이제 이 아나 플러스 목적격 이렇게 같이 외워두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전치사 영어하고 달리 이제 이 헬라어는 전치사가 뒤에 오는 목적격 그 격을 결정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격에 따라서 이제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 같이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아나는 목적격 명사가 오는데 뭐뭐 위에 또는 위쪽에 라는 뜻이에요. 이 아나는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인데 영어의 up과 같다. up. 자, 우리가 한번 예문을 가지고 살펴봅니다. 데가볼리 지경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데가볼리 지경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 εἰς τὴν θάλασσαν τῆς Γαλιλαίας ἀνὰ μέσον τῶν χωρίων Δεκαπόλεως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ἀνὰ μέσον이 여기 이제 아나가 전치사고 μέσον이 여기 형용 대명사인데 중심이라는 뜻이에요. 중심 위쪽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데가볼리 지경 τὸ χωρίον 데카폴레오스, 데가볼리 지경의 중심 위쪽에, 그리고 갈리 εἰς τὴν 이제 θάλασσαν τῆς Γαλιλαίας, 그 갈릴리 호수 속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 갈릴리 호수 속으로 들어가는데 데가볼리 지경의 그 중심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지나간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 갈릴리 호수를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데가볼리의 중심에 그 데가볼리의 중심의 아래에서 위를 통과해서 이제 갈릴리 호수에 이르렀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 본 것처럼 데가볼리 지경의 중심을 아래로부터 위로 통과해서 그래서 갈릴리 호수에 이르렀다. 이제 그렇게 표현이 된 겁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전치사를 보면 안티를 봅니다. 안티는 소유격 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안티 플러스 소유격, 뭐뭐 대신에, 안티 소유격은 뭐뭐 대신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안티는 관계를 나타내는 전치사로서 영어의 instead of와 같다. 뭐뭐 대신에. 자, 아켈라오가 그 부친 헤롯을 이어 유대 임금을 됨을 듣고, 여기서 ἀντὶ τοῦ πατρὸς αὐτοῦ Ἑρόδου, 헤로드, 헤롯의 헤로드의 그의 헤롯, 헤롯의 그의 부친 헤롯, 그의 부친 헤롯, τοῦ πατρὸς αὐτοῦ, 그의 부친 헤롯을 대신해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부친 헤롯을 이어서 유대의 왕이 됐다는 것은 뭐냐면은 그의 부친 πατρὸς αὐτοῦ, 그의 부친 헤롯의 대신해서, 헤롯을 대신해서 왕이 됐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안티 플러스 소유격은 뭐뭐 대신에 이런 뜻이다. 그 다음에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이러므로, 이제 우리말은 이제 이러므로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ἀντὶ τούτῳ, ἀντὶ τούτῳ 이러므로로 번역을 했는데, 예, ἀντὶ τούτῳ καταλείψει, 여기서 이것 대신에, 이것 대신에 사람이 ἄνθρωπος 사람이 떠나야 한다, 떠나야 할 거다. 자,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여기 이러므로 했는데 원래 의미는 이것 대신에, 이것 대신에 사람이 부모를, 그 부모를 떠나야 할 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여기 우리가 이제 여기 한번 이제 설명을 좀 봅니다. 네. 우리가 영어 성경을 보면은 영어 번역이 in place of this, 이것을 대신해서 이렇게 번역을 이렇게 했죠.
이제 해설을 한번 보면은 문맥상으로 볼 때 위 문장에서 지시대명사 to, to, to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의미해요. 앞에 이제 문맥을 볼 때. 그래서 이것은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는 것을 교회를 이루는 것과 같음을 보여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대신해서 이것을 대신해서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대신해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 그리고 그의 아내를 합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지금 요 지금 이 부모와 사람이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는 것을 지금 뭘 대신해서 얘기를 하는 거냐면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대신해서 지금 요거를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ἀπὸ 플러스 소유격을 봅니다. 뭐뭐로부터, ἀπὸ 플러스 소유격 뭐뭐로부터예요. 뭐뭐에 의해 뭐뭐 때문에 이렇게도 번역이 되는데 정확한 의미는 뭐뭐로부터예요. ἀπό는 근원을 나타내는 전치사입니다. 근원을 나타내는 전치사로 영어의 from과 같으며 우리말로는 뭐뭐로부터, 뭐뭐에 의해, 뭐뭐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것을 근원으로 해서 이런 뜻이에요. 뭐뭐로부터 어떤 것을 근원으로 해서 이런 뜻이 그 ἀπό고, 이건 소유격과 같이 쓰인다. 자, 한번 봅니다. 예문을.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인 줄 아나이다. 우리는 안다. οἴδαμεν ὅτι ἀπὸ Θεοῦ. ἀπὸ Θεοῦ 하나님으로부터 ἐλεύθας, ἐλεύθας διδάσκαλος. 당신이 오셨다는 것을 선생으로, 선생으로 당신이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안다. 하나님으로부터 당신이 선생으로 오셨다니까 이 하늘 선생이 오셨는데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을 근원으로 해서 온 선생, 하나님을 근원으로 해서 온 선생이라는 것을 우리는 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뭐에 의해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ἀπὸ Θεοῦ. 하나님께로부터 시험 받는다 하지 말라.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 하지 말라. 그러니까 그 시험이 오는 그 유혹의 근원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유혹의 근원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그 유혹의 근원이 하나님부터 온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보면 되고요. 뭐뭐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뭐뭐에 의해 뭐뭐 때문에 이렇게 번역이 될 수 있지만은 사실상 기본 원래 의미는 뭐뭐로부터 근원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가 너무 기쁨으로 오히려 믿지 못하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일 절인데 오히려 그들이 못, 못, 그들이 믿지 못했다. ἀπίστουν τὸ αὐτόν, 그들은 믿지 못했다. 그들이 믿지 못했다. 그 기쁨 때문에 이렇게 ἀπὸ τῆς χαράς 이렇게 되는데 그 기쁨 때문에 이렇게 번역했지만은 그 기쁨을 근원으로 해서, 그러니까 기쁨이 그래서 이 기쁨이 이렇게 해서 그 이렇게 솟아났다는 거예요. 여기 한번 해설을 봅시다. 그들이 믿지 못한 것은 기쁨이 솟아났기 때문이다. 이 말은 기쁨이 믿지 못한 이유가 되었다기보다는 기쁨이 너무 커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것을 깜빡했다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기쁨으로부터 이렇게 솟아나는 것, 기쁨에서부터 나와서 나왔기 때문에 그들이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 안에 기쁨이 충만해서 거기서부터 이렇게 그 기쁨에서부터 믿음, 믿지 못하는 그런 것이 생겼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겁니다. 좀 이렇게 설명이 좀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이제 그, 그런 부분을 이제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하면서 보시면 좋아요. 아, 이게 왜 여기 ἀπό를 썼을까? 그래서 ἀπό를 생각하면서 이 성경을 번역 해석을 하면은 의미가 더 깊어지고 더 분명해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διὰ 플러스 소유격, διὰ, 전체 다 διά를 봅니다. διά는 두 가지로 될 수가 있어요. διὰ 플러스 소유격이 올 때와 διὰ 플러스 목적격이 올 때입니다. διὰ 플러스 소유격이 올 때는 뭐뭇을 통하여, 스루라는 뜻이에요. 영어에 뭐뭇을 통과하는 거. 영어의 스루와 같고, διὰ 플러스 목적은 뭐뭐로 인하여, 뭐뭐로 말미암아, 이거는 원인을 나타내는 거예요. because와 같은 원인을 나타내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διὰ 뒤에 소유격이 오는지 διὰ 뒤에 목적격이 오는지를 요거를 좀 분명히 확인을 해야 돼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의 한글 개역 성경의 가장 큰 잘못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διὰ 플러스 소유격을 된 것을 다 διὰ 플러스 목적격으로 다 번역을 해버렸어요. 뭐뭇을 통하여라고 번역해된 것을 다 뭐뭐로 말미암으로 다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아주 심각한 오류입니다. 근데 영어 성경은 이제 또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영어 성경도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아닌 것도 있고요. 근데 우리말은 전부 다 그렇게 번역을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한번 좀 확인을 좀 해봅니다.
자, 십사 년 후에 내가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여기도 διὰ δεκατεσσάρων ἐτῶν πάλιν, 여기서 십사 년을 통과해서, 우리말은 십사 년 후에 이렇게 되는데 십사 년을 통과했다는 거예요. 이게 더 어떻게 보면 더 의미가 더 맞죠, 그죠? 십사 년이라는 그 긴 세월을 통과해서 쭉 통해서 내가 지난 다음에, 통과해서 지난 다음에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이런 얘기가 되죠. 그 다음에 갈릴리로 가운데로 지날세, 요것도 한번 봅시다. 지날세 διὰ τῆς Γαλιλαίας, 갈릴리를 통과해서 지나다. 그죠? 갈릴리를 통해서 가운데로, 우리말은 갈릴리 가운데로 했는데 원래대로는 갈릴리를 통과해서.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을 통하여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제가 아까 지적한 부분이 요게 잘못됐다는 거죠. ἵνα σωθῇ ὁ κόσμος δι' αὐτοῦ, 그를 통하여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데 그를 통하여 이렇게 돼 있죠. δι' αὐτοῦ에서 αὐτοῦ가 소유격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그를 통하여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것을 지금 이제 우리말은 저로 말미암아, 저로 인하여 이렇게 번역. 이거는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요거는 만약 목적격이 왔다면 이렇게 번역하는 게 맞는데 소유격이 이거는 오역이에요. 이렇게 번역하면 의미가 달라져요. 그래서 이게 특히 이 부분은 기독교 구원에 관한 중요한 신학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렇게 그 통하여를 말미암아로 번역하면은 이건 상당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영어 성경 보면 영어 성경은 saved through him 이렇게 번역을 했죠. 이렇게 번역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수단을 통하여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여기도 διὰ παραβολῆς, 비유를 통해서 말씀했다. 비유를 통해서 말씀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비유 속을 지나간 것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διὰ 플러스 목적격을 봅니다. 요거에 이제 인하여 말미암아 이렇게 때문에로 번역하는 건데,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그렇게 기뻐하나니, 여기서 이렇게 음성을 듣는 이렇게 번역했는데 원문을 보면 διὰ τὴν φωνὴν τοῦ νυμφίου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νυμφίου, 그 신랑의 τοῦ νυμφίου, 그 τὴν φωνήν, 그 음성을 인하여, 그 음성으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했다 이거예요. 그 때문에, 음성 때문에 기뻐했다. 그 음성으로 말미암아 기뻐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문 보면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διὰ τὸ σάββατον, 안식일로 말미암아, 안식일 때문에 있는 것이 아니다. 사람이 안식일 때문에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안식일로 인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 안식일 때문에 있는 것이 아니다. 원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위하여로 번역했는데 원래대로는 원인을 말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사 번까지만 하고 오 번은 다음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이렇게 전치사의 부분 이렇게 이해하시고, 특히 오늘 배운 것 중에 διά 전치사, διά 플러스 소유격 목적 요 부분 이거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신학적인 것 때문에 여러분 원어성경 볼 때 이 부분을 잘 보시고 우리 한국 개역 성경의 잘못된 부분을 이거를 분명히 파악을 해야 돼요. 이게 너무나 많이 이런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치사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